박정희 대통령이 대기업을 육성한 이유는 주로 한국 경제 발전과 국가 산업화를 위한 전략적인 결정이었습니다. 그의 정책은 1960-70년대 한국의 급속한 경제 성장을 이끈 중요한 요소 중 하나였습니다. 다음은 주요 이유입니다. 경제 성장 가속화. 박정희 대통령은 한국이 빠르게 산업화되고 경제 성장을 이루기 위해서는 대규모 기업들이 필수적이라고 판단했습니다. 대기업은 대규모 자본과 인력을 동원할 수 있었고, 이를 통해 대규모 생산 및 수출이 가능했습니다. 수출 주도형 경제. 박정희 정부는 한국 경제를 농업 중심에서 수출 주도형 산업경제로 전환시키고자 했습니다. 이를 위해서는 국제적으로 경쟁력 있는 대기업이 필요했습니다. 대기업들이 기술을 습득하고 대량 생산을 통해 가격 경쟁력을 높여 수출을 확대하는 데 기여했습니다. 국가 주도의 경제계획. 박정희 정부는 국가가 주도하는 경제개발 5개년 계획을 세웠고, 이 계획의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 대기업들에게 중요한 역할을 부여했습니다. 국가로부터 금융 지원과 정책적 혜택을 받은 대기업들은 철강, 조선, 자동차, 전자 등 다양한 산업 분야에서 성장하게 되었습니다. 외국 자본과 기술 유치. 대기업들은 외국 자본과 기술을 유치하는 데도 중요한 역할을 했습니다. 외국 기업들과의 합작 및 기술 이전을 통해 한국 대기업들이 성장할 수 있었고, 이를 통해 한국 경제가 세계 시장에 진입할 수 있었습니다. 고용 창출. 대기업의 성장은 많은 일자리를 창출하였고, 이는 사회 안정과 국민 생활 수준 향상에 기여했습니다. 박정희 정부는 대기업을 육성함으로써 국민들에게 더 많은 경제적 기회를 제공하고자 했습니다. 결과적으로 박정희 대통령의 대기업 육성 정책은 한국의 경제 기적을 가능하게 한 중요한 요소 중 하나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정책이 대기업 중심의 경제 구조를 강화하고 중소기업과의 격차를 키운 부작용도 있었습니다.